안녕하세요. 김동섭입니다. 5월 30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 금요일에 미국 시장은 급등 마감했죠. 미국 시장에서는 8주 연속 주가가 하락했다, 뭐 이래서 뭐 100년 만에 뭐 가장 긴 기간 하락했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죠. 그런데 이틀 연속으로 좀 강하게 상승하면서 7주, 8주 후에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. 미국이 반등의 계기가 된 것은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예요. PCE 4월 개인 소비 지출 가격 지수가 정점을 찍은 것 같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. 지난번 아시겠지만 이 소비자 물가지수도 8.3에서 8.5, 그러니까 8.5에서 8.3으로 꺾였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. 시장은 인플레이션 뭐 공포나 뭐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뭐 미연준의 금리 인상이 경기 침체를 뭐 촉발할 수 있다, 뭐 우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있었는데, 소비자 물가지수가 소폭 완화되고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가 소폭 완화되니까 어떤 우려가 좀 잦아들었다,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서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상황이 됐는데요. 일반적으로 지표는요, 3연속 법칙이라고 3번 연속 봐야 돼요. 그러니까 3개월은 봐야 되는 거예요. 3개월은. 네, 3개월 연속으로 한 방향으로 나오는지를 보셔야 되고요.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그 소비자 물가지수도 이전에 한번 꺾이는 듯한 느낌이 있었어요. 6%대에서. 근데 바로 더 올라섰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좀 더 두고 봐야 될 거다, 뭐 이런 말씀 해드리고 싶고요. 미국 시장이 그렇다 해서 어마어마하게 뭐 지표가 떨어진 것은 아니거든요. 약간 흔들려서 조금 낮아진 거기 때문에 여전히 뭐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. 그냥 정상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과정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특히 유가, 아시겠지만 유가가 115불대입니다. 이제 오늘 Memorial Day로 미국 휴장이죠. 내일. 그렇죠? 딱 보면은 이제 유가 평균가가 110불 됩니다. 한 달 평균입니다. 한 달 평균. 110불이 되면 3월에 110불하고 똑같아야 됩니다. 왜냐면 4월에는 100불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10불이 올랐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가 어떻게 될지 모르죠. 그래서 제가 3연속 법칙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드린 겁니다. 그래서 유가가 급락을 하지 않는 아마 방향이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. 특히 유가가 뭐 여름 성수기 돼서, 그렇죠? 뭐 드라이빙 데이 뭐 이런 것 때문에 수요도 많아지고, 그렇죠? 그 다음에 공급도 줄어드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어서 유가가 내려오기는 거의 어려울 거라고 봅니다. 유가가 더 올라가면 올라갈 거다. 그래서 시장에서 이제 120불이 초입게 들어갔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유가가 올라간다면 글쎄요, 소비자 물가지수 하락 정점 찍고 내려온 게 유지될까요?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개인 소비 지출 어떨까요? 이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. 유가가 오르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유가가 일단 내려왔던 걸 반영한 지표였고 올라가면 얘기가 달라질 거다, 이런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어요. 근데 요즘 그 미국에서는 자사주 매입이 좀 늘었다고 합니다. 내부자들의 뭐 투자라고 하는데요. 과거에 내부자들이 뭐 저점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은 주가가 좀 올랐다는 얘기가 있는데요. 글쎄요, 누가 맞을지는 봐야겠죠. 제가 볼 때는 판단 미스가 아닐까 싶어요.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마무리된 시점에서 이러한 모습이 있었다면 저는 아마 표를 한 표 들어줬을 것 같아요. 맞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했겠는데, 지금 금리 인상이 중반도 아니고 초기인데 주가가 8주 연속으로 빠져서 뭐 100년 만에 하락했으니까 저점이다 인식해서 들어온 거, 그거는 이해가 될 수 있겠지만 전체적 흐름으로 저점일까에 대해서는 저는 궁금증이 굉장히 많다. 그래서 요건 좀 아니지 않느냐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그래서 내부자들이 뭐 일단 뭐 주식을 자사주 매입하듯 해서 걷어들이는 거가 시장을 방어를 일부 해줬는데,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시기가 오르지 않은지는 솔직히 지금 판단이 좀 미스다. 판단 미스가 아니냐. 그리고 판단하기도 이르지 않냐. 이런 얘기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두고 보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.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. 미국 차트는 한번 보겠습니다. 다우가 1.7% 상승, 나스닥이 3.3% 정도 상승하는 모습인데요. 사실 오늘 다우는 월봉으로 양봉이 나왔네요. 아이고, 좀 신기하죠, 그죠? 양봉이 나왔습니다. 뭐 신기하고까지는 없죠. 뭐 양봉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도 음봉, 양봉, 음봉, 양봉이죠. 그렇죠? 계속 음봉, 양봉, 음봉, 양봉, 음봉 나왔다가 음봉, 양봉, 음봉, 양봉. 아직 패턴 그리고 있죠. 중요한 건 뭐냐면 이 폭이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. 여기가 지금 저점이냐 고점에 따릅니다. 만약 저점이라 그러면 이거는 뭐 추세 반전. 고점이라 그러면 지금 이게 고점이라면 여러 판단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변동성 주는 건 결코 좋은 게 아닙니다. 분산의 일종이라고 보시는 게 더 현명할 수 있겠다. 뭐 이런 생각 해보실 필요성이 있고요.
나스닥을 좀 볼게요. 나스닥 지수. 나스닥 지수는 조금 더 많이 빠졌던 모습이네요. 오히려 분산은 나스닥보다는 다우가 좀 된 모습이 나오죠. 그리고 나스닥은 추세적 하락 국면에 있었던 상황. 그래서 기준선 수평구간을 지지해주는 모습, 뭐 이런 해석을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. 유가를 좀 한번 봐야겠죠. 제가 아까 유가를 얘기를 했었는데, 유가의 서부텍사스 중유유, 브렌트유도 있지만 서부텍사스 중유유가 굉장히 중요하죠. 115불에 올라왔어요. 그렇죠? 이렇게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죠. 그렇죠? 주봉으로 보면, 주봉? 아, 일봉으로 보시죠. 일봉으로 보시면 맞죠. 그렇죠? 자, 요때가 최저점이 194불이었고요. 130불. 그렇죠? 그래서 이걸 평단가로 따지면 110불 정도 되거든요. 예, 지금 딱 110불이죠. 요때 올라온 게 104불, 110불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유가가 다시 올라왔고, 그 다음에 이제 요때는 110불이 아니죠. 요때는 저점이 98불, 그다음에 요 고점이 109불. 그래서 얼레벌레 하면, 얼레벌레 죄송합니다. 이렇게 좀 평균 단가를 낮추면은 한 90불 조금 넘는 뭐 그 정도였다는 거죠. 90불에서 100불 사이 정도, 그렇죠? 그 정도, 100불 조금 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. 그러니까 그때보다 지금이 110불 대니까 완전히 다른 거죠. 다른 상황입니다. 그래서 요때의 인플레이션 그 폭발하던 모습이 여기서 다시 나오지 않겠나, 뭐 이런 생각을 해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런 부분도 계산해 본다 그러면 개인 소비 지출은 4월이잖아요. 네, 4월 요때, 그쵸? 유가가 좀 내려왔을 때, 즉 올랐을 때 5월은 다를 수 있죠. 그래서 미리 환호하기 좀 이른 시점이 아닐까, 뭐 이런 생각 해보실 수 있고요. 두 번째는 역외환율인데요. 제가 잘못 봤나 해서 막 찾아봤더니 역외환율이 맞더라고요. 근데 지난번 금요일 날 1256원에서 마감했어요. 국내장이 1250. 물론 요즘 뭐 유가가 원달러가 시장에 영향을 좀 덜 미치는 모습이 좀 있긴 한데, 역외환율이 1200, 제가 봤을 때 1240원인가요? 그 정도까지 밀리는 흐름이 있었어요. 1240원 정도까지 밀리는 흐름이 있었는데 종가를 봤더니 1258원으로 나오더라고요. 1258원. 그러니까 완전히 뭐 고점인 거죠. 예, 고점 상태가 돼버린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 지난주 금요일보다 2원이 올라서 끝나는, 그러니까 미국이 폭등했는데 2원이 오른 그런 상황의 모습을 좀 보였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좀 상당히 특이한 케이스가 이렇게 판단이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환율이 좀 시장에 영향을 미칠 때가 되지 않느냐. 저는 환율의 영향이 결국 수렴할 거라고 봅니다. 예, 주가 환율이 아직도 높죠. 주가에 대비 많이 올라왔어요. 근데 주가가 많이 안 내려갔거든요. 그러니까 그 부분을 반영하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주말에 추경이 통과가 됐어요. 추경이. 근데 이제 우리가 제가 지난번 말씀드린 우리나라의 이슈 중에 추경이 이슈가 하나 있다 그랬죠.
근데 우리나라에는 이 속담이 있어요. 루머에 사서 뉴스에 팔라는 말이 있거든요. 그렇죠? 뉴스에 판단이라고 쓰면 죄송합니다. 판다입니다. 판다. 죄송합니다. 판다입니다. 그래서 뉴스에 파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 그 모습이 나온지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사실 지난번에 갭상승 하나 있는 상태에서 올라와서 지난 금요일날 고가에 끝났기 때문에 오늘 또 상승 갭상승이에요. 갭상 두 개 연장을 나보다 그러니까 의미가 없을 수 있어요. 오늘 상승이요. 그래서 한번 지켜볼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추경에 대한 루머, 그렇죠? 그거에 대한 뉴스, 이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봐야 되겠죠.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날 그 차트를 좀 보시면, 네. 그 종가가 얼마입니까? 2638에 끝났어요. 2638. 그래서 장중 고점이 2644. 그러니까 6포인트 이상 뛰면 무조건 갭상승이 나오는 거예요. 갭상승이 나오는 상황이 될 거다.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보는 하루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